누가복음 9장 1절에서 17절 말씀. 예수께서 12 제자를 불러 모으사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앓는 자를 고치게 하려고 내보내시며 이르시되 여행을 위하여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이나 돈이나 두 벌 옷을 가지지 말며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서 머물다가 거기서 떠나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 아니하거든 그 성에서 떠날 때에 너희 발에서 먼지를 떨어버려 그들에게 증거를 삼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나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치더라. 분봉왕 헤롯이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당황하니 이는 어떤 사람은 요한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도 하며 어떤 사람은 옛 선지자 한 사람이 다시 살아났다고도 함이라. 헤롯이 이르되 요한은 내가 목을 베었거늘 이제 이런 일이 들리니 이 사람이 누군가 하며 그를 보고자 하더라. 사도들이 돌아와 자기들이 행한 모든 것을 예수께 여주니 데리시고 따로 벳새다라는 고을로 떠나가셨으나 무리가 알고 따라왔거늘 예수께서 그들을 영접하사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야기하시며 병 고칠 자들은 고치시더라. 날이 저물어 가매 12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에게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밖에 없으니 이 모든 사람을 위하여 먹을 것을 사지 아니하고서는 할 수 없사옵나이다 하니 이는 남자가 한 5,000명 됨이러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떼를 지어 한 50명씩 앉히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렇게 하여 다 앉힌 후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무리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니 먹고 다 배불렀더라. 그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거두니라. 아멘. 오늘부터 사순절이 시작됩니다. 주님의 고난에 함께 동참하며 부활의 영광에 더욱 가까워지는 은혜의 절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세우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일까요? 하나님 나라는 구약시대에서부터 하나님에 의해 준비되고 있었는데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셔서 하나님 나라 국민 만들기를 시작하셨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내산에 모으시고 하나님 나라 계명을 주셔서 법을 허락하셨으며 가나안을 주셔서 가시적인 나라를 시작하심으로 본격적인 하나님 나라가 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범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는 결국 실패로 끝나고 말았지요.
이제 주님이 오셔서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역을 위임하시면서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게 하셨는데요. 그 나라는 구약시대처럼 가시적으로 눈에 보이는 나라가 아니라 예수 복음을 받아들인 모든 심령에 세워지는 나라죠. 지팡이나 배낭이나 양식, 돈, 두 벌 옷이 없어도 온전히 세워지는 나라. 약하고 병들며 귀신 들림 같은 것도 없는 나라. 작은 도시락 하나로도 5,000명을 먹이고도 남음이 있는 나라가 바로 새로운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나라에는 정죄와 비난은 없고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과 역동적인 복음의 역사가 있는 능력과 권능의 나라죠. 그 나라를 누군가는 환대하고 누군가는 배척하겠지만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영혼마다 회복되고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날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관련된 메시지를 들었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건 아니죠. 그건 잠깐 귀를 만족시킬 수 있을지 모르나 말씀에 나의 온 삶과 인생을 던지지 않으면 얻을 수 없습니다. 혹시 내가 가진 것이 작고 초라할 뿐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신가요? 우리 주님이 그걸 모르시겠습니까? 내 손에 있는 그것을 주님께 드릴 때, 잘하는 것 많지 않은 이 연약한 인생을 주님께 맡겨드릴 때 주님은 그 작은 것으로도 하나님 나라의 잔치를 열어주십니다. 5,000명이 다 배부르게 먹은 것처럼 어느 누구도 차별이나 소외가 없는 나라, 모두가 풍성한 환대를 받고 교제를 누릴 수 있는 나라, 우리 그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우리를 사용해 주시기를 소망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태어남도 죽음도 모두 내 뜻대로 되는 인생이 아닌지라 늘 불안과 염려를 친구처럼 여기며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믿노라 말하지만 믿음이 없었고 말씀은 들었지만 그 말씀에 내 인생을 던져본 적이 없었던 것 같은 내 삶은 왜 이리 초라하게만 느껴지는지요. 주님, 하나님 나라의 능력과 권위로 살아가고 싶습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나라이기를 소망합니다. 무너지고 황폐해진 우리 삶에 손에 쥔 것이 거의 없는 이 연약한 인생에 임재하여 주옵소서. 빈들 같은 우리 영혼이 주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